자, 다음 문제입니다. 다음 문제는 x분의 일, y분의 일은 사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 xy의 순서쌍의 개수 물어봤네요. 양의 정수. 그쵸? 자, 이 식의 양변에 얼마를 곱할 거냐면 사 엑스와이를 곱할 거예요. 자, 사 엑스와이를 곱했더니 누가 됐니? 사 와이 플러스 사 엑스는 엑스와이 이렇게 됐죠? 그럼 이 정수꼴 인수분해하라는 얘기니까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필요할 거고, 뭐 필요하니? 플러스 사, 사, 십육에 마이너스 십육은 영이라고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. 지금 누구랑 누구랑 곱한 게 바로 따라와야 된다 그랬지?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사랑 곱한 게 이렇게 따라와야 되고, 없던 게 생겼으니까 너 빼서 영으로 만든 거야. 자, 그럼 이거 인수분해 바로 되죠? x에다가 y의 계수 마이너스 사, y에다 x의 계수 니가 요 네 개의 항만 이용해서 인수분해해서 지금 요거로 만든 겁니다. 그럼 마이너스 십육은 이항시켰더니 십육 요렇게 됐단 얘기죠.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사랑 와이 마이너스 사랑 곱해서 십육이 나오는 수 찾으란 얘기잖아. 이렇게 쭉 표 하나 만들어서, 자, 양의 정수 중, 그러니까 십육이 나오는 거 일단 다 찾아보면, 십육이 나오는 거 다 찾아보면 뭐가 있냐면 일일 때 십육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일 때 팔 있을 거고, 삼일 때 없고, 사일 때 사, 사가 있을 거고, 그치요? 그 다음에 바뀌어서 사, 사 됐고, 십육일 때 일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팔일 때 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뭐지? 아, 그 다음에 또 없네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? 근데 있긴 또 있어. 곱해서 십육 나오는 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십육도 있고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팔 이렇게도 있는데, 이런 것들은 굳이 계산 안 해도 되지. 왜? 지금 엑스와이가 양의 정수 엑스와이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구해보면 다 음수 나오니까 이런, 이런 것들을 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일이 나올 때 x는 오 나오죠? x는 이십 이렇게 나오겠네. 이해가요? 자, 이일 때는 육 나오고 너는 십이 나오고, 사일 때는 팔, 팔, 십육일 때는 이십 나오고 일일 때니까 오 이렇게 나올 거고, 자, 엑스와이 값 이렇게 따로따로 구하는 겁니다. 그럼 팔일 때는 십이 나오고 이일 때는 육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. 마이너스 십육, 마이너스 일일 때는 왜 안 하냐? 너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x는 얘 얼마 나오면 돼?
X가 삼이면 양수값은 되지만 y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십육 나오려면 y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음수여서 너는 구할 필요가 없다고. 무슨 말 이해가 가니? 그럼 순서상의 개수는 오, 이십, 육, 십이, 팔, 팔, 이십, 오, 십이, 육 해서 몇 개? 다섯 개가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. 됐죠?